소개해드릴 라면은 이마트24 편의점 신상 컵라면입니다. 아임이 진한 돈사골 새우라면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2023년 9월 이마트24 편의점에서는 프리미엄과 맛을 키워드로 한 PB라면 진한 돈사골 새우라면을 출시하였습니다. 별첨스프 3종으로 깊고 진한 국물 맛을 구현했으며 된장과 진한 돈사골 육수를 베이스로 홍합 등 각종 해산물을 함유해 특유의 감칠맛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또한 새우라면의 풍미를 높이기 위해 동결 건조한 새우와 홍합볼 후레이크, 유부튀김, 대파 등을 건더기로 넣었으며 야채 풍미액과 감자 전분 등을 첨가한 면으로 꼬들꼬들한 면발의 식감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마트24 편의점에서 1개 2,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어떤 제품일지 궁금한데요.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첫입에 진한 새우향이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독특하게 돈사골 베이스를 바탕으로 한 맛과 조화를 이루었는데요. 새우 맛이 진하게 느껴지는 돼지국밥 느낌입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제 입맛에는 기대 이상으로 괜찮더군요. 구수한 국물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였는데 국밥을 먹는 듯 감칠맛이 좋고 맛있었습니다. 기존 라면과 차별화되는 독특한 맛이 인상적이었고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던 컵라면, 새우를 좋아하시는 분, 돼지국밥 풍미의 돈사골 베이스 국물을 즐겨 드시는 분께 맛있게 먹은 라면으로 추천해드립니다.